소띠 양력 삼, 사, 오, 유월에 남자 여자 운세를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스물일곱 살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을 보면은 올해 인연이 들어와요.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이월달, 삼월달 이제 소개팅이나 뭔가 이런 거 하는 거는 난 좋다고 봐. 좀 추천을 했으면 좋겠어.
오, 오.
그래서 왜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거든. 근데 이건 남자 여자 똑같아요. 소띠분들 스물일곱 살. 이 새로운 인연이고 새로운 시작이고 새로운 출발이라 이러거든. 그리고 이 만약에 이 남녀 간의 인연이 아니라 하면 새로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활기가 돌 수 있는 해년이야. 그렇기 때문에 뭔가 소개하는 자리나 모임의 자리나 나는 적극적으로 좀 갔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면은 삼월달, 사월달이 좀 재미나게 지나갈 수가 있어. 이분들이 지금 이도저도 아니거든. 소띠분들이 지금 막, 막 코너에 몰려서 아무런 재미도 없고 생기도 없고 활력도 없는 시기란 말이에요. 근데 삼월달부터는 새로운 인연과 새로운 만남과 새로운 모임 이런 거를 가지면은 거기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가 있고, 또 나한테 귀인이 아닌 또 귀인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애인이 없는 사람들은 또 애인을 만날 수가 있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좀 나는 좀 발달하게 활달하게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 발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이 좋은 사람 낚아챌 수 있어요. 예? 그리고 삼십구 세 남자 여자분들 소띠, 어, 이분들은 아홉 수야. 삼재보다 더 무섭다는 게 아홉 수거든. 근데 굳이 그렇게 조심해서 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 몸을 사려가면서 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 근데 이분들이 수가 안 좋은 게 아홉 수에 이혼을 결-, 가정을 이뤘다 하면 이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왜냐면 이게 올 초부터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수-, 바람이 자꾸 불거든. 왜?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잖아요. 근데 서른아홉 살 남녀, 남자 여자분들을 이렇게 오래 운을 보잖아. 그러면은 작년 동지달부터 지금까지 바람이 부는 게 이별수야. 이분들도 이별수가 자꾸 들어와. 근데 아홉 수라는 게 어디로 맞을지 모르는 거거든요. 이별을 할 수도 있고 금전으로 맞을 수도 있고 장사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 이게 막힘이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어디로 어떻게 이거를 이게 바람이 불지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가 보기에는 결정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 판단을 잘 내리셔야 돼. 진짜 내가 이혼을 해야 되나, 이 사람 아니면은 진짜 내가 이 사람하고 절대 못 살 것인가, 아니면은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 것인가, 아니면 나, 나의 문제, 나의 성격의 문제인지 나의 마음의 문제인 건지 뭔가를 좀 짚어보고 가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서른아홉 살 이분들, 남자 여자분들 웬만하면은 가까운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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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마음에 드는 모사, 부사, 그 점집에 가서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은 올해가 기로거든. 이거를 해야 되나 저거를 해야 되나, 기로에 서는 판가름이 잘 안 서는 양갈래 양쪽 길을 놓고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야. 나 혼자서는 답이 안 나와요. 주변 사람들한테하고도 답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신령님들한테 가서 좀 조언을 얻어야 되겠죠? 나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 이분들이 그렇게 해서 조언을 좀 얻어서 현명하게 판단해서 잘 헤쳐나가기를 원해요. 어, 올해는 좀 많이 힘들거든 이분들이. 그러니까 알아서 잘 판단하시고 가까운데 뭐 마음에 드는 무당들이 있으면 좀 찾아가서 상담도 좀 한번 하시고 조언 좀 얻으세요. 오십일 세 남자 여자분들, 이분들은 건강에 좀 적신호가 오셔. 건강에. 왜냐면 모든 거를 다 이제 이뤄놓고 한다 하지만은 대부분 올해 삼월 달부터 지금부터 좀 여자분들이 조금 내가 보기에는 질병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 이제 마음의 질병이라든지 몸수의 질병이라든지. 오십일 세 소띠 여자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삼월 달이나 사월 달, 오월 달은 지나서 내가 보기에는 좀 찬바람 불기 시작할 때, 초가을 때쯤, 그때쯤 되면은 뭔가가 자궁 쪽으로 뭔가가 문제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검사 좀 잘 했으면 좋겠고, 남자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일적인 것 때문에 머리가 좀 많이 아프실 것 같아. 이제 직장을, 직장을 고민을 하고 직장을 어떻게 변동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있는 자리에 그대로 있어야 될지, 사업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심을 하신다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분들이, 남자분들은 그 왜 대부분 뭐 동쪽에서 귀인이 온다, 뭐 서쪽에서 귀인이 온다 이러잖아. 근데 내가 보기에는 가까운 데에서 귀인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중요한 거는 내 고집이 너무 세고 내 고집 내 주장을 세우는 거는 좋은데 그래도 남의 말을 좀 잘 듣는단 말이야. 근데 남의 말을 조금 귀담고 내 주관대로 내 생각대로 조금 움직였으면 좋으시겠어요. 남자분들 귀인은 들어오시는데 이것이 진짜 진짜 좋은 건지 아니면 썩은 똥과줄인지 이거를 판가름 잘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전재산 다 탕진할 수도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이 말 저 말에 놀아나지 마시고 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좀 와이프분들하고도 의논공론 좀 하시고 했으면 좋겠네요. 왜냐면 오십일 세 남자분들이 지금이 음력 이월이니까 삼월달, 사월달, 삼, 사월 삼, 사월 달에 금전의 바람이 불기 때문에 금전의 손실이 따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삼, 사월 달을 지나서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찬바람 불어야 돼. 초가을쯤이 돼야 이분들이 뭔가를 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발동이 걸리지, 그 안에는 유월 달까지는 좀 잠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육십삼 세 소띠 여자 남자분들, 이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평탄해요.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을 이렇게 둘러보면은 오월달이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오월달이 좀 시끄러운 달? 오월 한 달은 좀 시끄러운 달. 그 다음 달, 그 다음부터는 좀 평달이에요. 괜찮아. 나쁘지는 않으셔. 내 복장을 내가 끓지만 않으시면 돼. 소띠분들이 자기 생각이 너무 강하고 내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까 내 판단에 미리 걱정하고 미리 생각하고 미리 답 내리고 막 이렇게 좀 속 끓이는 경우가 많아. 그러기 때문에 생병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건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 웬만하면은 편안하게 마음 먹고 가세요. 내가 보기에는 큰 일은 없어, 소띠분들이 올해. 대부분 그래요. 새로운 시작이기도 좋고 귀인이, 귀인이 들어올 수도 있고. 소띠분들 대부분 삼월달, 유월달까지 삼월은 편, 편안한 달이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게 인간 사, 인간, 인간 삶이잖아. <laughs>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있는 거는 세상의 이치니까 너무 신경 곤두세워서 신경 많이 쓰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생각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 물 흐르듯이 가면은 문제될 일이 없어. 거슬러 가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야.
감사합니다.
예.